안녕하세요, 여러분. lhaeuny 하루의 하은입니다. 이거 뭐냐고요? 네, 그렇습니다. 제가 추석 용돈 12만원으로 아이스크림, 이 마이크, 열쇠고리 이렇게 3개를 샀어요. 일단 먼저 이 마이크를 먼저 사서 거스름돈 남은 걸로 이 이쁘죠? 열쇠고리. 이렇게 이 열쇠고리를 사고 남은 걸로 아이스크림을 샀습니다. 어때요, 여러분? 좀 들리나요? 갑자기 들렸네요. 왠지 맞춰보세요. 머리 푸르고 이겁니다. 정답은 좀 이따 공개. 3, 2, 1. 정답은 먼저 이거는요, 확 찢어버려. 급식왕 급식걸즈에 나오는 방실이고요. 그리고 이거는요, 라이라이 도라이야. 그리고 이거는요, 날 따라 쳐 이고요. 이건 바니바니 반반이고요. 이거는 밥통이 알잖아, 뭔지 알잖아 요, 이렇게 하는 거 입니다. 그리고 이거 레미레미 도레미야 이겁니다. 도레미. 안녕.